모든 것은 다 지나가 버리는 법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대한민국에 지금 몰아치고 있는 이 어려움은 물론 지나갈 것이지만 왜 이렇게 느리게 지나가는지, 왜 이렇게 얼른 얼른 어떤 활로가, 빗줄기가 보이지를 않는지 답답한 심정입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그런 속에서 또 시작을 합니다. 미래통합당의 공천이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무리 단계에서 참 어처구니 없는 걱정들이 그동안에 사실상의 대한민국 보수 세력, 우파 세력의 여론을 끌어왔다고 볼 수 있는 유튜버 집단들 사이에서 강력하게 불만과 의혹이 터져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동안 많이 참았다. 또다시 보수가 분열할까 봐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꾹 참고 지지한다 지지한다 소리만 해왔다. 근데 이게 뭐냐? 참고 기다린 결과가 이게 뭐냐는 겁니다. 사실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는 그동안에 미래통합당의 공천에 관해서 합리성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이렇게 공천했으면 좋겠다. 많은 제안들을 했습니다만은 아마 귀 속에 한, 단 한 소리도 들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굉장히 많은 데서 물갈이를 했습니다. 물갈이를 했다고 했지요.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명분을 만들고 논리를 만들고 당헌에 따라서, 당의 목표에 따라서, 당의 이데올로기에 따라서 그것을 효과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내야 되고, 이제 공천의 막바지 시기에 와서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당선 가능성을 최우선으로 해서 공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 공천은 톱다운이 아니라 바텀업의 방식으로, 하향식이 아니라 상향식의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수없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물갈이를 해놓은 결과를 보니까 결국 뭡니까? 당선 가능성 높은 사람들 다 제껴버리고, 그리고 생뚱맞은 사람들, 어디서 이름도 들어본 적 없는 사람들, 거기에 살지도 않는 사람들, 거기에서 조직관리 같은 거 해본 적도 없는 사람들, 그러한 유승민계, 안철수계, 무슨 김무성, 김형오 계열까지 이들로다가 다 물갈이하면 그게 물갈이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김형오의 공관위에 앉아있는 심의위원들, 그 사람들과 그 앞에서 심의를 받고 있는 후보들 둘의 자리를 바꿔놓는다면 과연 지금 공관위에 앉아있는 심의위원들 중에 몇 사람이 공천을 받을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들이 과연 문재인 정부와 싸우는 데에 무엇을 했던 사람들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마 김형오 위원장부터 시작해서 부위원장 그 밑에 무슨 연구원 원장 했던 사람들 뭐 어쩌고 해서 공천받을 수 있는 자격 갖춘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지 않나 싶네요. 그들이 지금 왜 이런 공천을 합니까? 자신들의 무슨 직계, 자신들의 무슨 뭐 보좌관 했던 사람, 비서했던 사람 어쩌고, 안철수하고 무슨 흥정을 했는지, 유승민이하고 무슨 흥정을 했는지, 김무성이하고 무슨 흥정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들의 이야기가 대한민국의 공익을 대변하는 것이고 보수 통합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국회에서, 국회에서는 미래통합당의 지도부에서도 모르는 사이에 헌법 개정안이 발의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참여한 미래통합당 소속 의원들이 다 뭡니까? 이게 지금 통합으로 가자는 공천입니까? 아니면 고의적 분열을 시키려고 하는, 아주 나쁜 말입니다만은 거의 프락치 활동에 해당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 아닌지. 참신한 인물 그렇게 찾아서 참신한 인물 그중에 지금 몇 사람이 참신한 인물입니까? 발굴했네 발굴했네 그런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김형오 공관위원장을 비롯해서 지금 당장 시간이 없습니다. 미래통합당의 공관위 당장 해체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도대체 개혁적인 게 있나, 참신성이 있나, 원칙이 있나, 도대체 누구 맘에 들어야지 국회의원 공천을 받는 겁니까? 미래통합당에서. 어떤 기준에 의해서? 황교안 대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결국 이쪽에서 공천안이 확정되면 이제 최고회의, 미래통합당 최고회의에 올라가겠죠. 그리고 공천장은 황교안 대표 명의로 이제 발부가 되겠죠. 그러면 만일 이것이 공천이 잘못돼서 선거에 실패했다. 그 책임을 누가 지게 됩니까? 공관위원장 혼자 질까요? 공관위원들이 같이 책임져 주면 되나요? 그때 가서? 결국 현실적인 책임은 황교안 대표에게 돌아올 것이고 황교안의 조기 레임덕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들이 노리는 거 그거 아닌가요? 이 기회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탄핵 결의에 필요한 의석수 정도는 확보할 수 있다고 보고 제이십일 대 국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만일 이루어진다면 그때의 미래통합당은 재빠르게 대통령 후보감을 뽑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미래통합당의 현재 조건으로 보면 그렇게 됐을 때 대통령 후보로 내세울 만한 인물이 떠오르는 게 황교안 대표, 그리고 전번에 나섰다가 자유한국당 후보로 나섰다가 떨어진 홍준표 씨, 그리고 그를, 그들을 뒷받침하는 원로들, 이런 사람들밖에는 얼핏 떠오르는 인물들이 없습니다. 외부에서 어떤 인물을 또 영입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 에, 이미 홍준표 대표, 저, 전 대표는 컷오프를 시켜버렸죠. 그리고 그를 둘러싼 반문재인 세력에서, 어, 앞장서서 싸웠던 인물들, 이들도 거의가 컷오프되거나 불출마 선언을 받아낸 상태입니다. 세력이 없죠. 그러면 황교안 대표까지 만일 이번에 공천 부실로 그 책임을 지게 된다면 황교안 대표의 대통령 후보론도 어려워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남는 사람이 누굽니까? 어쩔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라는 이유로 미래통합당의 가장 많은 세력을 심어놓은 그의 영수, 그가 대통령 후보로 추대되는 수밖에 없을 것 아닌가. 이런 추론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그 인물에 김형오 현재 공관위원장이 등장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 이런 추론이 가능해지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는 솔직히 그런 의심을 갖게 됩니다. 물론 그의 인격이 그런 사람일지 아닐지 그거는 논외로 합니다. 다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 대국적인 흐름을 보면 그런 논리의 전개가 가능한 것 아니냐, 이런 의심까지를 해보게 되는 그러한 현상의 심각성, 이것을 지적하고 싶은 겁니다. 왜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이런 공천을 강행해야 합니까? 또는 그 자신이 아니면 그의 배후에서 지금 그를 조종하고 있는 시중에서 거론되는 김모 씨, 유모 씨, 글쎄요, 안모 씨까지 거기 가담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이 공천에 작동하고 있는 것 아니냐. 시중에서 나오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잠재울 만한 명백한 논리적 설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황교안 대표는 지금이라도 그 참, 어, 어리숙하게 이를 데 없어 보이는 원리주의, 원칙주의, 누가 원리 원칙을 지키지 말라고 합니까? 원리와 원칙이 공익을 위해서 어떻게 필요한 것인지, 어떻게 쓰임새를 달리해야 하는 것인지 이것을 일-, 수시로 읽어내야 하고 그때마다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정치적 지도자라고 할 것이지요. 무엇 때문에 그 혹한 속에서 청와대 앞에 그 목숨을 건 단식을 했었는지 스스로를 좀 돌아봐 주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자기 지역구를 관리해 오면서 반문 세력으로 힘을 합쳐오고 갈고 다듬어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들의 보스를 잃어버렸을 때 그 뒤에 날라 들어온 느닷없이 굴러와서 박힌 돌을 쫓아낸 그 굴러 들어온 돌과 일심동체가 될 수 있겠습니까? 거기서 일어나는 반감, 분열, 뭘로 감당하려고 그러십니까? 지난 지방선거 중에서 교육감 선거, 전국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치렀죠? 소위 진보 좌파라는 쪽은 후보 딱 하나 냈죠. 소위 보수 우파라는 집단들 도대체 몇 명씩 난립을 했습니까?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조망만한 세력에게 큰, 그 큰 집단의 여론을 가지고 대책 없이 당하고 만 거 아닙니까? 또 그 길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인도하시려고 하십니까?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의 칠십 년 역사에 가장 중요한 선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무슨 이러저런 좌고 우면하는 생각, 연고가 어떻고 뭐 그 발언을 무시할 수가 없고 이런 시시콜콜한 이야기에 빠져 있을 때가 아닙니다. 오로지 대국적으로 누가 미래 통합당의 이념에 맞느냐, 누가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실현시킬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느냐, 무엇보다도 이 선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밤잠을 자지 않는, 끼니를 챙기지 않는 고뇌를 쏟아 부어주시길 빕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정신 좀 차려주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죄인이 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